삼성이 팔 위인 거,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대부분 삼성 팬들도 처음에는 어 우리 작년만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라고 기대를 했다가 선발진이 무너져 버리니까 와르르 한꺼번에 무너졌잖아요.
네.
근데 와르르 같이 올라가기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이 선수들이 컨디션 올리려 그러면 다시 와 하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좋아져야 되는데 한 명 좋아지고 한 명 좋아졌어요.
어, 네.
두 명 좋아졌는데 한 명이 또 안 좋아져.
네.
그럼 또 다시 두 명이 좋아지고 이런 케이스가 나버리면 삼성은 결국 마이너스 손실밖에 안 나거든요.
음. 자, 그리고 그 밑에 아까 밑에 자리하고 있는 팀이 세 팀인데요. 어, 롯데 이야기는 나눠봤고 삼성이 팔 위인 거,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 삼성은 저 팔 위가 문제가 아니고요.
네.
좀 내용이 좀 불안해요.
음, 음,
지금 이알에이가 십인데 제 최하인데요. 지금 선발, 지금 선발이 최고라고 생각했잖아요. 그
네.
네.
라인업이. 이게, 이게 불안한 거예요.
음,
후라도 이제 구 점 삼구 이알에이가 이제 원태인은 이제 삼월 말에 일 군 등판 준비하고 십팔 일 날 첫 라이브 피칭했는데 삼십육 구로 던, 던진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레이에스가 삼월 말 일 군 등판 준비한 거 똑같고 최원태가 이제 오 점 사공 이알에이.
음.
그, 그리고 왼손 이승현 육 점 공공인데 최원태 선수가 오늘 이제 그 퓨처스리그 그 삼, 삼 군 경기에 등판해 갖고 이제 이, 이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구 피안타 일 홈런 오 사 사 구, 어, 이제, 어, 구 실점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앞 <laughs> 근데 이 앞에 경기도 안 좋았거든요.
가을로 착각했나? <laughs> 네.
이 앞에 경기도 안 좋아갖고 아, 불안하가, 불안할 것 같아요. 내부적으로 삼성 입장이라면.
그러게.
근데 지금 선발이 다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음, 네.
이 다섯 명이 두 명은 이제 시범 경기에 나, 나가지도 못했고 세 명은 다 안 좋고 그리고 불펜도 이제 오승환 십삼 점 오공, 배찬승 십육 점 이공, 김태훈 십 점 팔공, 임창민 육 점 칠오.
아직 못 받고, 예, 나가지도 못했고. 음,
그나마 괜찮은 게 오른손 이, 이승현하고 김재현만 이제 방어율 영이에요.
음,
이게 선발 불펜이 다 지금 안 좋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아, 초반에 고전할 수도 있겠다. 사실.
음. 뭐 거의 부- 선발진으로만 치면은 최강이다라는 평가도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결국 이제 레이예스 부상으로 빠지고 뭐 캠프 기간 동안에 아무리 조, 좋은 피칭 내용을 보여줬다 하더라도 결국 이제 딱 시범경기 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삼성 팬들도 처음에는 어 우리 작년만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라고 기대를 했다가 선발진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제 여기서 사실은 한 명이라도 한 명씩 한 명씩 좋아지는 단계면 괜찮은데 와르르 한꺼번에 무너졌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와르르 같이 올라가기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어, 예.
무너지는 건 한순간에 왁 무너질 수 있는데 이 선수들이 컨디션 올리려 그러면 다시 와 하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좋아져야 되는데 한 명 좋아지고 한 명 좋아졌어요.
어, 예.
두 명 좋아졌는데 한 명이 또 안 좋아져.
네.
그럼 또 다시 두 명이 좋아지고 이런 케이스가 나버리면 삼성은 결국 마이너스 손실밖에 안 나거든요.
음, 아.
거기에다가 지금 보면은 원태인 이미 늦어졌죠. 거기에 김영웅, 김영웅 이제 부상 때문에 좀 늦어진 상태로 뭐 복귀를 했고, 또 이상, 이성규도 그렇고, 지금 보면 뭐 구자욱도 무릎 뭐 완벽하게 회복됐다고 하더라도 초반에 수비 내보내기 부담스럽거든요.
네.
날이 추워지고 그러다 보면 또 혹시라도 부상이 생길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음.
근데 너무 지금 이슈거리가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삼성이 조금, 삼성도 예, 순위, 순위를 조금 예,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예, 조정을 또 해봐야 되는 상황이죠.
조정. 조정이 좀 필요하다.
예.
어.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후라도 선수가 살이 엄청 쪄가지고 그것도 좀 화제가 됐습니다.
그죠. 깜짝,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저, 저, 아, 나왔네 지금. 어. 저 정도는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배가 예, 예,
아니, 꽤 많이 찐 것 같은데?
대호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이대호하고 약간 좀 비슷한.
음.
<laughs>
예. 어. 아, 근데 이거는 비시즌 관리를 좀 제대로 하지 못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음.
예.
아, 그러니까 좀 제가 이 십 개 구단 중에서 이번 시범 경기에서 가장 불안하게 보이는 게 삼성이에요.
네.
네.
음.
이게 사실 저는 최원태 선수가 어, 사실 이제 삼성 와서 그래도 좀 희망적으로 봤던 건 뭐였냐면 나머지 선발 네 명이 괜찮을 것 같았거든요.
네.
왼손 이승현까지. 그러면 최원태 선수가 좀 못해도 네 명이 잘하면 부담이 덜하니까 오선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봤는데, 네, 근데 지금 다 불안한 거예요.
그렇죠. 더 끌어올릴 수도 있고.
다 불안한데 사실 저 선수는 또 이런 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거액을 받고 팀을 이적했어요. 근데 초반이 중요해요.
음.
초반이 한 서너 경기 선발, 선발 서너 경기를 했는데 거기서 이게 좀 계속 실패하잖아요.
네.
거기서 이게 말린다는 거죠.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음.
최근 그 최원태 선수가 오늘 그 이 군 경기도 그렇고 그 앞에 이제 LG 경기인가? 그때 그 일 군 그 시범 경기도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선수가 좀, 어, 좀 말리는 느낌? 이런 게 온다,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해 보이는.
그러니까 흔히들 말하는 첫 단추를 잘 깨는 게 중요한데 그 첫 단추가 지금 깨지지가 않고 있다.
예, 예. 특히 이적하면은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예.
잘해야 되는데 하는 그런 부담감 있잖아요.
음. 네. 이제 뭐 평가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지금 현재로서는.
네.
네. 자, 그리고 최하위는 엔씨였습니다. NC 경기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 예. 어.
저는 솔직히 NC는 아직 못 봤어요. 예. 그러니까 일단 선수 구상은 공격 쪽에서는 이름만 봤을 때 충분히 예, 경쟁력이 있어요.
음.
일단 어리고, 그리고 외야 같은 경우에는 뭐 손아섭도 그렇고 박건우도 그렇고 경쟁력 있는 선수들이 너무 좋으니까.
음.
근데 이제 결국 마운드의 불안감.
네.
근데 마운드가 이 불안한 걸 떠나서 좀 많이 차곡차곡 단계를 지금 벽돌부터 쌓아야 되는, 쌓아야 되는 단계다. 그래서 아무래도 마운드가 좀 불안하다 보니까 예, 순위가 좀 더 낮게 평가가 돼버리지 않았나.
네. 음.
시범 경기 봤을 때는 사실 키움은 희망적인데요. NC는 아, 어떡하나 이런.
어, 오히려 그 예상, 예측 순위가 두 팀이 바뀔 가능성이
<laughs> 예. 아, 근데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laughs> 아니, 이게 NC를 지금 최하위로 놓기는 좀 그런데 지금 사실 투수가 너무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예. 음.
뭐 타격이야 뭐 아까 이동현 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정도 좀 레벨 있는 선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어, 역량은 있는데 투수는 선발도 그렇고 불펜도 그렇고 야, 참 어떡해.
그러니까 제가 중계를 작년에 가잖아요. 그러면 타자들 라인업만 딱 보면 손아섭이랑 박건우 아파서 빠졌어요.
예. 예.
빠져서 있어도 어, 데이비슨이 어찌됐건 쳐줄, 쳐줄 거라는 기대감, 거기에 막 김휘집이나 김주원이나 성장해주고 또 서호철이 어느 정도 해줄 거라 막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하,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뭐 그런 쪽에서 그런 쪽에서는 좀 있는데 마운드가 이제 중계하다 보면 딱 누가 나오면 어?
예.
이게 맞나? 약간 약간 갸우뚱?
음.
근데 갸우뚱을 너무 많이 하게 하니까. <laughs> 네.
<laughs> 음.
예. 되게
NC 또 바뀐 외인이 있지 않나요?
네, 뭐 그 앨런, 그러니까 노건 앨런하고 라일리 톰슨인데 둘 다 바뀌었는데, 어, 그러니까 라일리 톰슨은 오른, 오른손인데 좀 공 빠르고, 예, 근데 공은 빠른데, 아, 그 뭐라고 설명?
네.
<laughs>
아니 사실 그 NC에 대해, 엔씨라는 팀에 대해서 거는 기대감이 NC가 외인 보는 눈이 남다르다라는 평가가 많아서 사실 기대감이 없지 않았거든요.
예, 어, 네, 그, 예,
그렇죠. 뭐 뽑아오는 선수들 대부분 다 성공했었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어, 기다려 보시죠.
일단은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시범 경기 결과를 토대로 열 개 구단 뭐 전략적으로 하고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프리 아니 이제 리뷰를 한번 쭉 개략적으로나마 해봤습니다. 어, 사실 시범 경기의 순위는 가치가 없을지언정 시범 경기에서 좀 더 의미를 우리가 둘 수 있는 지점은 새 얼굴, 외인에 대한 평가 뭐 이런 게 사실은 더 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살짝 그 선수들에 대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조금 더 집중하는 이야기를 해보고서 어, 마지막 에이에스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기록을 좀 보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오명진 선수가 타격왕, 그리고 키움의 이주영 선수가 홈런왕을 차지했습니다. 예. 이 두산이 희망적인 이유, 그리고 키움이 의외일 것 같은 이유, 이 두 선수가 크죠?
어, 상당히 뭐 역할을 할 것 같은데, 어, 저는 오명진이라는 선수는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나왔을까 <laughs> 싶은 거예요.
예. 음.
저는 작년에 전혀 몰랐던 선수라서.
네.
근데 이, 어, 뭐 이주영 선수는 작년에 이제 풀타임 일 년 하면서 이제 좀 성장한 것 같은
음.
네.
느낌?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올 시즌 이루수 경쟁 재밌어요. 예, 좀 새로운 얼굴들. 한태양, 롯데 한태양 선수, 오명진 선수. 그러니까 새로운 얼굴들이잖아요. 근데 이 선수들 키우는 재미도 있고 보는 재미가 있는 선수들이에요. 그러니까 플레이가 어 뭐 다른 이루수들 뭐 수비 잘하고 잘 치고 하지만 어린 나이인데도 당차게 야구한다라는 게
어.
네.
굉장히 지금 보시는 팬분들 관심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김네오 퍼플 팔이오이님이 한잔 하신, 한상헌 한잔 한 짓 얼굴이 빨개요. 그리고 뒷머리 떴어요 말씀하시는데 오늘 로션 바르는데 얼굴이 되게 화끈화끈하더라고요. <laughs> 사실은.
왜요?
어, 그래서 좀 뻘거, 예, 아까부터 좀 하루 종일 좀 뻘겋다라는 게 좀 있고 뒷머리는 죄송합니다.
음,
이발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뒷머리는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뜨네.
음.
예. 자, 그러면은 가장 눈에 띄었던 선수 전체적으로 몇, 예, 새로운 인물.
새로운 인물? 외국인, 아, 신인?
외국인은 좀 나중에 얘기하고 신인 중에서, 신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인물을 꼽아보면 어떤 선수 이야기하고 싶으세요?
신인? 아까 말씀드린 정현우.
정현우, 키움의 정현우.
네. 네.
오, 배찬승도.
배찬승. 그다음 박재현. 네.
배찬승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전 정현우.
어, 둘 다.
네. 정현우.
음, 두 분 다.
네. 어우, 저는, 야. <laughs> 예, 예, 아, 이거 그 물건이라기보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물건이 나왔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
<laughs> 예, 이게 사선발이라고 했잖아요.
네.
키움에서. 사선발 이상 같아요.
네.
예, 진짜.
음.
근데 우- 우- 지금 갓 졸업한 고졸 신인이 야구를 그렇게 알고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아, 예, 예, 예.
근데 투수하고 사인, 뭐 지금 타자들이 어떤 약점이 있고 뭐 이런 걸 잘 모를 거예요. 포수 사인에 발맞춰 가는데 그 포수 사인에 던지는 게 대단한
네.
어, 어,
거예요.
음.
그리고 자기가 호흡이 안 맞거나 그러면 그 호흡을 본인 스스로 찾는 투수들이 많지 않거든요. 또 pitch clock 있잖아요.
네.
Pitch clock이 있는데도 공 잡고 루틴 다 지키고 할 거 다 하면서 시간 남겨요.
음, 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정현우 선수가 타자들을 갖고 노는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laughs> 이게 참, 오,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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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는 느낌이에요, 이 선수는.
오.
안타, 안타 맞았는데 웃는 선수 처음 봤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어, 신인인데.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마음을 읽으면, 어,
예,
네.
쳤네. 어, 안타. 어, 쳤구나.
음, 예,
어, 다음번에, 다음번에 잡으면 되지 뭐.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예, 예,
예.
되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
음,
사실 약간 그 뭐 야수의 심장을 갖고 태어난다고 하잖아요.
네,
예, 뭐 호랑이 심장 갖고 태어난다. 뭐 이제 운동선수는 그게 진짜 필요하다라고 이제 다른 종목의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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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심장이 타고나야 된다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그냥 타고난 것 같아요. 예. 그냥 뭐 실력도 그렇고 이런 야구를 즐길 줄 아는 성격의 선수가 많지 않은데 정현우 선수는 정말 야잘잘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다 정현우 선수를 꼽아서 조금 재미없으니까 한 명 더 꼽는다면?
아, 배찬승하고 박재현하고 되게 좋게 보이거든요.
음. 배창수 선수는 사실 시범 경기에서는 활약이 썩 좋진 않지 않았나요?
아, 그래도 예, 그 앞에 자, 예, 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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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그럼에도 음. 그 충분히 기대가 된다. 어.
저는 LG 김영우.
위원님은요? 음.
음, 김영호도 좋아요.
예, 뭐 불펜으로 나오기는 했어도 케이티전 때도 그랬고 롯데랑 경기할 때도 그랬고 일단 구위가 신인답지 않게 예, 좋다.
예, 예, 예.
그래서 LG가 어찌됐건 초반에 버티는 힘 중에서 김영우의 역할이 굉장히 커졌다.
음. 네.
근데 그 역할을 충분히 해줄 선수가 김영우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외국인 선수 중에서는 어떤 선수가 가장 눈에 띄었는지. 콜어빈 빼고. 어, 했으니까 얘기.
코로나 빼고, 예, 예.
콜어빈 빼고. 어, 어.
어, 저는 그 사실 그 저기 시범 경기나 캠프하기 전에는 치리노스가 되게 한국에 오면은 아 이건 진짜 좀 뭐 쉽게 그냥 갖고 놀 것 같다.
아, 왜 저런 선수가 여기 왔지?
아 KBO 리그를 쉽게 좀 씹어 먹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시범 경기 보니까 어 좀 갸우뚱한 거예요.
어, 예. 음.
근데 오히려 저는 한화의 그 코디 폰세, 예, 야, 저는 일본에서 삼 년을 뛴 이유가 있겠구나 싶어요.
폰세. 예.
예, 공만 빠른 게 아니고 이 변화구의 다양성도 좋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그, 그 뭐야 제구가 아니고 그 커맨드,
음. 음.
커맨드.
예, 커맨드, 커맨드가 좋아요.
음.
이게 이게 그냥 이 좌우에 딱딱 이렇게 꽂히는데 오, 못 치겠더라고요. 저렇게만 던지면, 예, 어, 되게 좋게 봤어요 저는.
오. 오. 두 경기 구 이닝 무실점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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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시범 경기 어떠셨어요?
저, 저도 사실 폰세 하려고 그랬었는데 뭐 지금 말씀하셔가지고 양코치, 양상문 코치 얘기 좀 빌리면 폰세는 올 시즌 외국인 두, 투수가 최소 못해도 삼십 승 가깝게는 할 것 같다고.
다른, 다른 선수. 네. 두, 둘이서, 둘이서.
예, 둘이서.
합해서 삼십 승?
예, 예. 삼십 승은 충분히 할 것 같다고.
어, <laughs> 그러면 십오 승.
김, 김경문 감독님 말씀이.
아니, 양상문 투수 코치.
아, 아, 양상문 선수.
예.
예.
근데 약간 어, 정말 자신 있는 듯한 목소리셨어요.
아,
예, 그래서 일단 그 이유가 이제 폰세의 영향이 좀 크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폰세는 뭐 단장님 말씀하셨으니까 그렇지만 저는 어, 케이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 네. 케이브.
네, 두산 케이브가 좌타자임에도 불구하고 자, 대부분 좌타자들이 몸쪽으로 들어오는 변화구가 대부분 막 먹히고 이러거든요.
음.
근데 그걸 이렇게 빼더라고요.
음,
근데 우리나라 투수들 중에 가장 그 슬라이더를 어, 우리나라 투수 중에 슬라이더를 바깥쪽으로 백도 던진 선수들은 많지 않거든요. 대부분 다 몸쪽에 던지게끔 투수 코치들이 시키고. 근데 그걸 대처한다라는 점에서 올 시즌 두산 베어스의 성적은 결국 이제 이 외국인 세 명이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케이브의 그 모습이 예, 예, 더 좀, 예, 될 것 같아요.
활약 여부에 따라서. 음. 음. 알겠습니다.
자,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있었던 일들에 대한 개략적인 이야기는 다 나누지 않았나 싶긴 한데 혹시나 더 덧붙이고 싶으신 말씀 있습니까? 그 저희가 어, 시범 경기까지 지나고 캠프도 다 본 상황에서 이제 순위 예측 수정할 기회를 드릴 텐데 그 전에 덧붙이고 싶으신 말씀.
아니 뭐 충분히 얘기한 것 같아요.
충분히 뭐, 예.
네, 네.
뭐 이제 두 분께서 이런 생각들을 갖고서 어, 다시 바-, 변화된 이야기는 아마 오늘 나누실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폰세가 진짜 부상만 없으면 저는 어, 콜어빈 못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못지 않은 것 같다.
예, 되게 오 진짜 어,
음,
제구가 이 제구가 된다라는 거랑 command가 된다라는 거 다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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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말인데,
음,
근데 command가 되는 두 명이 <laughs> 지금
예,
음,
말씀했던 두, 두 명이었어요.
예, 예, 네,
어,
폰세, 콜어빈.
예,
음,
command가 되니까 타자들이 아마 어 초구 스트라이크 꽝 들어오면 이제 타자들이 급해지면서 방망이 막 낼 거예요
예,
어.
아마.
단장님은 아시겠지만 제가 야알못이라 사실 command가 뭔지 모르거든요. 그 무슨, 무슨 차이가 있나요?
예,
그러니까 네모칸에 네모칸이 스트라이크잖아요.
예,
그건 이제 컨트롤.
예, 예.
컨트롤 좀 가운데 넣을 수 있으니까 컨트롤.
그쵸, 예.
이 저거 뭐야 command는 네모칸 안에 있는데 방망이가 나올 듯 말 듯.
어, 음, 음, 음,
스트라이크인 것 같으면서도 볼인. 그래서 방망이가 나오게끔 하는 그게 이제 command.
음, 음, 음.
근데 그게 좌우가 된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장점이거든요.
예. 갖고 노는 거죠.
네.
예.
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 말씀을 들었고, 그래서 오늘 사실상 이제 드디어 한 시간을 보내고 <laughs> 드디어 이제 본론으로 넘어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순위 예측 애프터 서비스의 시간이 왔습니다. 그래서 시범 경기를 보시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자료를 종합해서 저희가 지난번에 했던 순위 예측, 순위를 바꾸고 싶다면 그 시간을 두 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음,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변동이 있습니다. 확실히 변동이 있고 지금 다시 한번 지난번에 했던 순위 예측입니다. 이거는 어, 양 두 분 다 모두 기아, 삼성, LG까지는 순위가 똑같고요. 류선규 단장님께서는 케이티를 사 위에 두산과 롯데를 오 위와 육 위, 그리고 한화, SSG 칠, 팔, NC와 키움 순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동현 해설위원께서 삼 강까지는 같고요. 사 위에 한화, 오 위 두산 같고 육 위에 케이티, 칠 위 롯데, SSG, NC, 키움은 같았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뭐 방송 초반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변동이 꽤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변동이 있다기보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음, 네. 음,
어려, 되게 어렵네요. 이거 진짜 처음에 할 때보다 더 어려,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이제 연세도 있으시니까 우는 소린 그만하시고요.
<laughs>
<laughs> 네. 어렵다는 얘기만 한 열 몇 번 하신 것 같은데, 예, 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어려운 이유가요.
네.
지금 삼성하고 LG가 그러니까 이, 삼 위 팀이 좀 시범 경기 전하고 비교할 때 좀 내려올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티하고 두산이 올라갈 것 같고.
음. 네.
그러니까 이, 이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위하고 이 위의 이하고의 격차가 좀 더 벌어질 것 같아요.
더 벌어질 것 같다.
예, 예. 지금 시범 경기를 보니까
음. 음. 잠깐만, 혹시 그 저희 제작진한테 이번에 바뀐 순위는 아직 안 전달 안 하셨죠?
어, 얘기 안 했는데.
얘기 안 했죠? 지금 말씀해 주시죠.
예, 저, 예.
자, 위에서부터. 자, 일 위 기아.
<laughs> 아니, 일 위 기아는 어렵지가 않은데, 아, 이 위부터 모르겠어요.
네. 예.
이, 이게 참, 아, 참. 아, 삼성이 되게 지금 불안하게 보이거든요. 이게, 아, 근데 제가 이 위로 케이티를 놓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정세영 기자가 이 위를 케이티로 놓더라고요.
아, 그래서 기분 나빠서 못 하겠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기분 나쁜 것보다는 정세영 기자 다 틀리니까.
<laughs> 예. 예.
아, 삼성이 좀 내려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위를 LG 아니면 케이티를 놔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정하십시오, 빨리.
이 위 LG 할게요.
이 위 LG.
예.
그리고 그렇다면 자연히 삼 위가 케이티가 되겠네요.
그래야 될 것 같은.
네. 그리고 삼성이 사 위.
예. 네네.
네.
네.
그래서 가을 야구 마지막 오 위 자리는 두산이 되겠죠.
두산, 예.
그, 그 밑에는 한화, 롯데.
한화, 예. 롯데, SSG, NC 키움 이렇게.
네.
예.
음, 아, 그래도 역시 키움은 십 위.
아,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아니, 근데 그래도 안 바뀌겠죠. 예.
어떤 게?
이 NC하고 키움. 예. 예, 예, 예.
엔씨하고 키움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동현 위원님께서 아까 다시 한번 그 표를 띄워주시죠. 자, 애초에 예상하셨던 거는 저렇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바꾸실 건지. 일단은 일 위는 기아 변함이 없겠죠.
네.
네.
이 위는 LG.
엘, 어, 똑같이 LG.
네.
어.
저도 삼 위가 좀 걱정이에요. 사실 이제 삼성이 이 초반 러쉬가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삼성 팬들한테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조금 밑으로 내렸고요.
네. 네.
삼 위를 한화.
오, 오, 삼 위를 한화?
오.
네.
오.
그리고 두산 케이티.
네. 두산, 케이티. 오, 이렇게가 오 강.
네.
네.
그리고 삼성,
삼성,
삼, 삼성이 육 위예요?
롯데,
음.
네.
SSG,
SG.
키움, NC.
오, 키움을 맨 밑으로 내리고, 아니, NC를 맨 밑으로 내리고.
네.
오.
아, 이거 저는 이제 뭐 직접 본 팀을 위주로 좀 봤, 봤더니 키움이 재밌어요.
네. 네.
아, 정말 재밌어요.
음.
그리고 시범 경기 동안에 고참들이 안 나왔잖아요.
네.
이 숨어있는 고참들이 안 나왔는데 고참들이 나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도 좀 키움하고 NC가 헷갈리는 게 그냥 마운드만 놓고 오면 키움이 나아 보이더라고요.
음, NC보다. 네.
예. 그러니까 좀, 좀 헷갈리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뭐 지금 당연히 예측은 했지만 댓글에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예, 뭐 저렇게 보냐는 둥, 예, 하는데 뭐, 예, 뭐 여러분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저, 저 한번 주시겠어요?
네, 뭐 그 당, 당연히 예. 얄못했죠. 음.
예, 예, 저희가 그래서 아예 이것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야알못. 제가 머리가 커서 <laughs> 잠깐만. 자, 이 모자도 아예 준비했으니까 예, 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이 순위 망가질 때마다 이거 씌우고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끼고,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봤다.
네. 음.
그리고 시범 경기 보면서 이런 얘기 나누는 게 사실 재밌는 거잖아요. 예, 재미로 한 거니까 뭐 큰 의미를 두지 마시고 욕은 어, 류성규 단장님에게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혹시나 그 댓글에 궁금하신 거나 좀 질문사항 있으시면 지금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간략하게 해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일단 두 분의 소감을, 질문을 받는 동안 그 두 분의 소감을 좀 들어보도록 하죠.
어, 제가 이거 지금 순위 예측 바꾸는 거는 지, 지금 결정한 거예요.
네.
네, 지금 어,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잘 모르겠고, 아, 참 특히 이 위부터 모르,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사실 그냥 이 위, 삼 위, 사 위까지는 예측을 안 하고 싶어요. 솔직히.
그치.
예.
그냥 확실한 건 기아밖에 없다?
예, 예, 예. 기아는 뭐 자신 있게 하겠는데 이, 삼, 사 위가 되게 비쌀 것 같아요.
음. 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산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음.
한화도 그렇고.
아니 그냥 이제 뭐 몇 강, 몇 중, 몇 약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몇 강, 아, 차라리 순위 말고?
예.
어.
예, 이게 부담돼요.
아니, 그런 거 안 하면은 우리는 뭐 먹고 살아.
<laughs>
근데 이 방송을요, 어, 저희 그 방송사의 피디랑 또 캐스터들이랑 봐요.
네. 네. 저희 방송을?
예, 보는데
예.
아, 그러니까 관계자들은
갔다 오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음.
진짜요?
네.
진짜로요? 막 이러는 거예요.
어, 어.
<laughs>
근데 뭐
어, 어떤 대목에서 진짜 그런 거예요?
이제 팀 순위. <laughs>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어떤 팀에 대해서, 어떤 순위에 대해서.
네.
아, 그건 말 못하죠.
네.
<laughs> 어 진짜, 어 진짜요?
<laughs>
뭐 대전 팬이 누가 있더라.
음.
뭐 이렇고 뭐 이렇고 그러니까.
어.
아 근데 나는 그냥 보고 그냥 객관적으로 캠프에서
음.
음.
봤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몇 중으로 할게.
음.
그래서 몇 중으로 이렇게 뽑아서 주면은 어, 알아서 이제 생각하겠습니다.
어.
네.
이러니까. 근데 아 어려워요 진짜.
음.
근데 이건.
예, 어, 근데 고만고만한 것 같아.
음. 팬 여러분들은 많이 봐주시고 관계자분들은 어, 그냥 살짝만 그 빨리 채널 넘기세요.
예.
<laughs> 부담스러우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나 질문이 있을까 싶었는데 일단은 어, 크게 뭐 질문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참 사실 이거 에이에스 방송 그리고 순위 예측 그 뭐 야구 기자는 물론이고 해설위원들한테는 더욱더 큰 부담인 거 저희가 좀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좀 왜냐하면 본인들의 또 직업적 커리어와 전문성이 걸려 있기 때문에 예, 또 남들에게 또 공격받기 쉬운 컨텐츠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류 단장님과 우리 이동엽 위원님 저희 방송에 응해주시고 또 제 짓궂은 질문에도 잘 대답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음.
예, 뭐 마지막으로 뭐, 뭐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씩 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어, 이제 토요일이면, 그러니까 이제 토요일이면 이제 프로야구 개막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올해도 이제 천만 관중에 달성해갖고 작년보다 많은 관중분들이 오셔서 KBO 리그 이렇게 르네상스가 될 수 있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동현 위원님 어떠셨어요?
어, 올 시즌 이제 시작되면서 많은 팬분들 야구장 분명 와주실 건데, 뭐, 와, 요즘에는 최근에 이제 휴대폰으로도 대부분 중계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네.
예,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투수 출신이니까 투수하고 타자하고 심리적인 부분들 좀 말씀 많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왜 이랬는지 저랬는지, 왜, 왜, 왜 꼭 스트라이크 던졌어야 되나, 이제 이런 것들.
음.
그래서 조금 재밌는 해설을 준비할 거고요. 그리고 특히나, 어, 올 시즌 선수들 진짜 뭐 준비 많이 했더라고요. 예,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께서도 야구장 찾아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 네, 굉장히 재밌는 한 시즌 또 치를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방송 전에도 저희끼리 나눈 이야기지만 순위 예측이 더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전반적으로 다 상향 평준화가 된 것 같다.
네네.
선수들이 진짜 재밌는 경기 준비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들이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
아마 작년에 달성했던 천만 관중처럼 진짜 야구 경기 더 재밌게 즐기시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모자 되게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계속 야구, 야구, 야구 하실 때는 이거 그- 써주시죠?
음. 이게, 이게 내 거 하나만 있을 것 같죠? <laughs> 어, 나만 쓸 것 같지? 어. 올해 끝나기 전까지 몇 번 쓰나 한번 봅시다, 단장님.
어, 네, 네, 네.
예, 좋습니다. 그러면 해설위원님께서는 이제 또 계속 중계방송 하시느라 많이 바쁘시겠네요, 이제.
아니 뭐 중계도 하고 또 단연히 불러주시면 또 나와가지고요.
네.
네, 재밌는 얘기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자, 만약에 좀 시간이 허락될 때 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바쁜 와중에도 오늘 늦은 밤 함께해 주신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류선규 단장님, 이동현 해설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스포츠N플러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밤 열 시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에는 배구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일 드디어 배구 정규 시즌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플레이오프로 넘어갑니다. 마지막 경기에서 문성민 선수 또 김연경 선수의 은퇴식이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관심이 있으실까요? 배구 사랑하시는 분들 내일 한번 꼭 와서 저희 방송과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늦은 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댓글도 열심히 나눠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